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히브리서로 배우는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팬데믹을 이유로 교회를 향한 통제와 박해가 증가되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 팬데믹이 끝난다 해도 교회에 대한 통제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우리 믿음이 성숙한 믿음으로 성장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다가올 세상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 수 있을지 참으로 우려가 됩니다. 히브리서는 믿음을 성숙하게 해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지금이 바로 히브리서를 배워야 할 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주제를 택했습니다. 히브리서의 배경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대략 로마의 네로 황제의 핍박이 극심했던 때인 64년에서 68년 사이에 쓰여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 당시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유대교에서 개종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그들의 믿음은 아직 초보적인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기독교를 향한 핍박 속에서 여지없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유혹 속에서 배교의 위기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들을 다시 복음으로 일깨워줘야 할 필요를 느꼈을 거예요. 히브리서는 특별히 유대인 기독교인들을 위해서 쓴 서신이기 때문에 신약 중에서 구약을 가장 많이 인용하고 있어요. 구약의 제사법을 많이 인용하고 있어서 신약의 레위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히브리서를 제5의 복음이라고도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신약의 레위기라고 불리면서 또 동시에 제5의 복음이 될 수 있는 걸까요? 왜냐하면 구약의 제사가 바로 십자가를 예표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성막과 제사법은 모두 예수님이 드리실 제사를 미리 보여주는 모형이요 그림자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모든 내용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예표하고 있어요. 구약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소개하고 신약은 이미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어요. 히브리서는 구약인 옛언약과 신약인 새언약을 비교함으로써 복음을 더 분명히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는 시대를 초월해서 복음을 믿는 모든 신자들을 위한 것이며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구약을 모르면 신약을 이해할 수 없고 신약을 모르면 구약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구약은 신약을 증거하고 또 신약은 구약을 증거함으로써 성경이 성경을 해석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오래 신앙생활을 했어도 구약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폐지됐기 때문에 구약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랜 세월 복음을 들었어도 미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히브리서가 말하고 있는 복음에 대해 함께 나눠볼까요? 히브리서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과 새 언약인 복음, 그리고 성숙한 믿음으로 요약해 볼 수 있어요. 히브리서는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비교하면서 왜 새 언약이 옛 언약보다 우월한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새 언약이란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무엇이 새 언약의 내용인지 정확히 아시나요? 아마 대부분 복음이란 말은 익숙하지만 새 언약이란 말은 별로 익숙치 않으실 거예요. 그럼 먼저 히브리서 8장 8절에서 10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저희를 허물하여 일렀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으로 새 언약을 세우리라. 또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열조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저희와 세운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저희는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저희를 돌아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이 이것이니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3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새 언약이라는 단어가 처음 나온 곳은 바로 예레미야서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통해 옛 언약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율법과 옛 언약으론 그 목적을 이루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불완전한 옛 언약을 폐하시고 새 언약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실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 이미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10절에 보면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기록하겠다고 하셨는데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법이 우리 안에 기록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 약속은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졌어요. 말씀이신 예수님이 성령님을 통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내주하셔서 우리 양심을 통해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또 무엇이 죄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모른다고 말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도 새 언약을 주셨어요. 에스겔 36장 26에서 27절을 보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에스겔 선지자의 예언은 새 언약을 더 자세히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에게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내 신이란 성령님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 안에 오심으로써 우리가 새 영과 새 마음을 가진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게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 언약은 이제 내가 너희에게 직접 들어가서 너희가 율법 아래서 할 수 없었던 것을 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새 언약이 옛 언약보다 더 좋은 언약이고 너희가 그리워하는 성전과 옛 언약의 제사법은 모두 예수님이 드리신 영원한 제사를 보여주는 십자가의 모형이고 그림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로마의 박해 때문에 예수님과 복음을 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새 언약이 복음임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많은 교회가 종교 통합을 주장하는 WCC에 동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을까요? 다른 종교와 기독교가 근본적으로 다른 이유가 뭘까요? 종교는 율법 아래 있는 인간이 신에게로 나아가려는 행위이지만 기독교의 복음은 하나님이 친히 인간에게 오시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것에 동조하는 것은 유대인 기독교인이 다시 옛 언약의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것보다 더 어리석은 일이에요. 율법과 은혜의 복음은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면 안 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친히 들어오시기 위해선 예수님의 피로 먼저 우리의 죄를 없애셔야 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보혈로 죄와 사망 권세를 깨뜨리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믿는다는 교회와 복음으로 거듭난 신자들이 어떻게 이런 미혹에 빠질 수가 있는 걸까요? 우리는 복음을 들었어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3절에서 14절을 보겠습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구약의 제사법은 장차 예수님이 보혈로 드리게 될 영원한 제사를 보여주는 것이에요. 옛 언약은 백성들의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했지만 죄를 아주 없애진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의 보혈의 제사로 죄를 완전히 없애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여셨어요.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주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 아벨의 제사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제사를 통해 약 4,000년 동안 예수님의 보혈의 제사를 준비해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구원을 받는 다른 길은 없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시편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예수님은 이 새 언약을 성취하러 오셨고 그래서 새 언약의 보증이 되셨어요. 이렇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 언약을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의 보혈로 인한 죄로부터의 해방을 약속합니다. 또 복음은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이 내 안에 내주하심을 약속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가 새 영과 새 마음을 가진 새 피조물이 되는 것을 약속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정말 이 복음의 모든 약속을 믿고 계시나요? 혹시 죄사함만이 복음의 전부이고 중생이 구원의 전부인 줄로 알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진짜 여러분이 이 복음의 모든 약속을 믿으신다면 우리 안에 말씀과 성령이 오신 것을 반드시 믿어야 해요. 하나님이 친히 우리 안에 오신 것입니다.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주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가르치시고 때때로 책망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린 당연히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하고 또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있어야겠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셨는데 어떻게 그분과 실제로 교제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또 어떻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죄 짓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 우리 현실은 그렇지 못해요. 구원받았다고는 하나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지는 잘 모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고 믿지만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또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도 없는 신자들이 상당히 많은 것을 봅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런 상태라면 여러분의 믿음은 진짜가 아닌 허상이나 가짜 믿음일 수 있어요. 말씀에 대한 지적인 동의나 지적인 확신을 믿음이라고 착각하고 있을 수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은 단지 여러분 관념 속에 존재하는 생명이 없는 가짜 예수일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이 진짜 여러분 마음의 주인이 되셨나요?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가요? 만일 그렇다면 이젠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교제가 시작돼야 합니다. 그래야 새 언약의 약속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어요. 신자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 성화되어 갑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서 거룩하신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아갈지니라. 여기서 보면 회개와 믿음, 세례, 안수, 또 부활과 심판에 관한 교훈을 기독교의 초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초보적인 교훈만 반복하지 말고 완전한 데 나아가라고 말하고 있어요. 초보적인 교훈은 이제 막 거듭난 초신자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성숙해지려면 초보에만 계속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해 죄사함이 복음의 전부가 아니고 중생이 구원의 전부가 아님을 아셔야 해요. 중생은 구원의 시작일 뿐이에요. 중생했으면 성화의 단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구원 안에서 자라감으로 구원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히브리서는 성화의 단계로 나아가는 신자를 위한 단단한 음식이에요. 계속해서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8절을 보실까요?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만일 초보적인 교훈에만 머물러서 성장하지 않는다면 다시 타락해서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중생에만 머물러 있고 성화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다는 것은 진짜 구원받고 중생한 상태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진짜 거듭났어도 다시 타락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중생했어도 다시 타락할 수 있는 이유는 아직 영적인 어린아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신자는 반드시 영적 어른으로 성장해야만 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다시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십자가는 하나님의 최선이기 때문이에요. 죄인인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죄인을 구할 더 나은 방법이 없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고 말합니다. 구원이 취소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한 귀절을 더 볼까요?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27절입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을게요. 만일 우리가 진리를 알고 난 후에도 고의적으로 계속 죄를 짓는다면 그것을 속죄하는 제사는 없고 두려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소멸할 무서운 불만 있을 것입니다.
구원받은 후에 무엇이 죄인 줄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계속 죄를 짓는다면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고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심판과 원수마귀를 위해 준비된 지옥의 불만 기다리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영적 성장이 없는 믿음은 이렇게 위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가 한번 구원은 영원하다고만 가르칩니다. 한번 받은 구원은 절대로 취소될 수 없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만일 구원의 취소가 없다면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교한다 해도 결국 구원을 받을 텐데 히브리서는 왜 배교의 위험에 대해 이토록 강경하게 말하는 걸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왜 2장 3절에서 구원을 소홀히 하지 말라고 경고했을까요? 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한번 구원은 영원하다는 이 구원파적인 교리는 교회 안의 역사하는 미혹 중에서 신자들에게 가장 큰 피해를 주고 있어요. 우리가 한번 구원은 영원하다는 교리에 속는 이유는 복음의 약속의 일부분인 죄사함이 복음의 전부인 줄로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중생이 구원의 전부인 줄 알고 중생에만 머물러 있는 영적 어린아이이기 때문이에요. 어서 성화의 단계로 나아가 어른이 돼야만 속지 않을 것입니다. 우린 구원받았어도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새 사람으로 살지 않으면 얼마든지 다시 타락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자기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시지만 절대로 죄를 용납하지는 않으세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회개한다면 다시 용서하시지만 회개하지 않는 자는 결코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문제는 다시 타락했을 때 회개할 수 있냐는 것이죠. 그런데 한번 구원은 영원하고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는다고 믿기 때문에 왜 회개해야 하는지 깨닫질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 구원을 잃게 되는 거예요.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성경이 말하기 때문이에요. 죄사함을 받아 중생했어도 죄를 벗어버리지 못해 죄의 종으로 살면 결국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복음이 약속하는 것은 단지 죄사함이 아니라 죄로부터의 해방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받았어도 죄의 지배에서 해방되지 못한다면 결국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우리 안에 복음이 온전치 않기 때문에 교리에 속고 있어요. 부분적인 진리가 마치 전부인 양 말하는데 속는 거예요. 부디 교리를 붙쫓지 마시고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성화에 힘쓰십시오. 그러면 무엇이 진리인지를 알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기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복음을 믿고 진짜 구원을 받았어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성화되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에 미혹될 수 있어요. 내가 믿는 예수가 진짜 하나님이 아닌 유교적인 예수, 부처나 무당 같은 예수, 또 맘몬 같은 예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죄와 타협하고 세상을 사랑함으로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진짜 살아계신지, 내 안에 성령님이 진짜 예수의 영인지, 내가 믿는 복음이 성경적인지 분별하는 은혜가 여러분께 있기를 바랍니다. 성화의 과정에 있는 신자에게는 반드시 믿음의 싸움, 죄와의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기를 부인하기 위한 싸움, 마귀를 대적하기 위한 싸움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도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싸움으로써 자신의 구원을 안전하게 지켜나가십시오. 만일 여러분께 이 싸움이 없다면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라 단지 지적인 동의이며 지적인 확신일 뿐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복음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말합니다. 믿음과 삶은 결코 분리될 수 없어요. 믿는 것이 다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기만 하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야고보서가 말하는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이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처했던 현실이 지금 우리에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어요. 지금이 바로 우리의 복음을 다시 재정비해야 할 때입니다. 히브리서는 복음의 빛으로 충만한 책이에요.
여러분이 믿고 있는 복음이 오늘 나눈 새 언약의 내용과 일치하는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복음이 약속하는 것은 단지 죄사함을 받고 죽을 때 천국 간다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받고 내 맘대로 살아도 죽으면 천국 간다고 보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이 말하는 것은 우리를 새 피조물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다가 죽으면 천국으로 데려가신다는 것입니다. 부디 죄사함이 복음의 전부인 양 한번 구원은 영원하다고만 말하는 설교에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그래서 죄를 버리지 않아도 구원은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잘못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복음은 죄로부터의 해방을 말하고 있음을 아셔야 해요. 그래야만 왜 성경이 구원의 취소를 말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내 안에 오시겠다는 새 언약은 참으로 엄청난 축복이며 복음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에요. 성경이 복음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아셔야 해요. 그리고 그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사십시오. 또 그 믿음으로 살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이것이 새 사람의 삶이에요. 이렇게 할 때 예수님은 보혈과 말씀과 성령을 통해 여러분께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보혈의 능력, 말씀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죄를 이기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이렇게 복음의 약속 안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의 구원은 영원히 안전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구원의 보장이에요. 이런 복음의 약속을 굳게 붙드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이기는 자가 되십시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